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중에서 이렇게 분수로 되어 있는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왼쪽에 있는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 텐데요. 이렇게 루트 안에 분수가 있는 경우에는 루트를 분모와 분자 따로 나눠주세요. 먼저요. 일단 왼쪽에는 그냥 나누어져 있으니까 그냥 쓰고요. 자, 루트 5분의 2 루트 3 나누기, 역수는 좀 이따 할 거예요. 자, 분모 분자 루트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 10 분의 루트 7 요거를 분리할 수가 있어요. 곱하기 얘도 마찬가지 분리를 해주는 거예요. 루트 2 분의 루트 21. 우선 분모 분자의 루트를 분리한 다음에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던 역수에서 다 곱하기로 바꿔놓으시는 거죠. 그러면은 루트 5분의 2 루트 3 곱하기, 역수할 줄 다 알죠? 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왼쪽 뒤집으면 절대 안 됩니다. 오른쪽 수만 뒤집으시면 되는 거예요. 루트 7분의 루트 10 분모 분자 바꿔주시고 곱하기는 역수하면 안 됩니다. 나누기만 하는 거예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루트 2분의 루트 21 이렇게 써놓으시고 약분하시면 됩니다. 약분할 때 조심할 건 루트끼리 약분할 경우에는 약분한 다음에 루트 꼭 써주셔야 됩니다. 우선 루트 7하고 루트 21하고 약분이 돼요. 그러면 3, 7에 21이니까 3이 아니고 루트 3입니다. 요거 조심하시고요. 마찬가지로 루트 2하고 루트 10 약분돼요. 5, 2, 10인데 루트 5라고 해주셔야 되고요. 또 루트 5는 약분 되겠죠. 루트 5, 루트 5 약분돼서 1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남은 게 지금 분자끼리만 남았네요. 2 루트 3 곱하기 루트 3만 남았어요. 그쵸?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3이죠. 정답은 3이 6이 정답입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오른쪽 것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마찬가지로 우선 분모 분자 루트 나눠주시고요. 마이너스 3과 루트 7분의 루트 6. 얘는 분자에 있는 거랑 같아요. 여기 지금 대분수가 아니고 분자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바로 역수해 버릴게요. 어차피 분모자 나눠져 있으니까 곱하기 3분의 루트 2 곱하기 분모 분자 나눠주면 루트 54분의 루트 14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약분만 하면 되는데요. 요거 올려서 다시 한번 써주기 헷갈리니까요. 마이너스 루트 7분의 3 루트 6. 곱하기는 분자랑 곱해지는 거죠. 그렇죠. 곱하기 3분의 루트 2 곱하기 루트 54분의 루트 14. 약분하게 되면 루트 7하고 루트 14 약분되죠. 2가 아니고 루트 2예요. 약분할 때 루트 꼭 써줘야 된다는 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54는 6, 8에 48, 6, 9, 54. 그렇죠. 그러면은 루트 6은 1. 지금 3루트 6이라는 건 3 곱하기 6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루트 6하고 루트 54하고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루트 9. 그렇죠. 근데 루트 9라고 하는 것은 이제 3하고 똑같잖아요. 그리고 여기 3하고 여기 3 약분되는 거고요. 나머지가 어떻게 남냐면은 분모는 지금 계산에 3만 남았어요. 3분의 분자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2만 남았네요. 그렇죠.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니까 정답은 3분의 2가 정답이 아니고 앞에 마이너스 빠졌네요. 그렇죠. 요 계산할 때 부호 꼭 잘 확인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 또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까지 요 부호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네, 정답은 마이너스 3분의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